안녕하세요. 하늘맞이무속대학입니다. 자, 임인년 새해 들어와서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사후세계를 말씀드리는데, 왜 사후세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 무속인들이 가장 밀접한 것이 사람의 죽음의 죽음의 세계가 중요해서가 아니라 살아있는 사람들의 삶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죽음을 이해하고자 하는 거예요. 죽음을. 죽은 다음에를 이해하자는 게 아니라 죽음의 세계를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여러분이나 여러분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는 그 제갓집, 우리가 말하는 신도, 여러분에게 의지하는 사람들의 삶이 바뀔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보통 우리가 이승 이승 그러잖아요. 이승 이승. 이승이랄 때 이 승이라는 것은 발음이 바뀐 거예요. 발음이. 이생이라는 거예요. 이생. 지금 내가 살고 있는 이 지금 생. 그 다음에 저승이라고 그러잖아요. 저승, 저승. 그래, 저승도 저생이라는 거예요. 저생. 그래서 우리가 보통 차라고 그래. 차. 차. 차생. 아니, 이 차를 다른 것도 피생 그래. 피, 피. 피라는 걸 저피라고 그래서 저피. 이것, 저것. 이것, 저것 할 때 저. 피, R을 구별한다고 이랬잖아. 피. 이 피. 내가 지금 살아있는 다음이잖아요. 그래서 후생이란다. 후생. 후생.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전생과 후생을 구분할 때 후생이라는 건데 죽음 다음이잖아. 죽음 이후의 세계란 말이에요. 그럼 내 죽음 이전의 세계가 이걸 전생후생이라는데, 전생후생이라는 건 윤회론에서 의한 거고, 윤회론이라고 아무 상관없이, 윤회론이라는 건 상관없이 그냥 내가 죽은 다음에 어디로 갈 거냐, 어떻게 될 거냐, 그것이 너무 복잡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이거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거지. 아이고, 저 사람 황천 갔어. 어? 어. 우리 안주거리 경문 조상경에도 아니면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죽으면 상해 나가냐. 상해 소리에도 이제 가면 언제 오나 황천길이 뭐다 해도 언제 다시 돌아오나. 황천에 가는 길이 멀잖아요. 가면은 못 오잖아요. 어떤 사람이든지. 뭐 간혹 다시 죽었다가 살아난 사람도 있더만, 예수도 있고, 뭐 임사체험을 해서 뒤졌다가 다시 깨어나서 살았다고 지는 뒤졌다 살아났다고 하는 그런 쪼다들도 있더만, 그거는 잠시 기절했다 일어나는 거야. 임사체험은 없는 거예요. 그건 자기가 뒤졌다고 혼자 착각을 하는 거지. 뒤졌다고 착각을 했는데 맥박도 뛰고 다 뛰고 꿈속에서 빌빌빌 가다가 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걸 저승 갔다 왔다고 개뻥을 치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소설로 써내는 거야. 소설로 써내는 거야.
여러분이 임사체험을 했다. 임사체험을 했다. 내가 뒤졌다. 다시 살아왔다. 이걸 믿으시는 분, 이걸 뻐꾸기를 트는 사람들은 예수의 부활도 믿어야지. 예수의 부활은 믿냐고. 난 안 믿어. 예수가 뒤졌다 살아났으면 뒤졌다 살아나고 뒤졌다 살아나고 뒤졌다 살아나고 또 살아나고 아직도 존재하고 있어야지. 왜 죽었다 살아나고 한 번밖에 못해. 100번이고 1000번이고 죽었다 살아나면 되지. 그러면 임사체험을 한 그런 말을 하는 놈들도 뒤졌다가 다시 살아나면 되지. 안 죽고 살겠네. 죽으면 끝인 거야, 죽으면. 그 중에서 제일 많이 쓰는 거 황천이란 말이야, 황천. 그 다음에 황천이란 말 때, 이 황천이란 말 때 이거 천자를 요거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 정확하게 사전을 찾으면 이 샘천자를 쓴단 말이야, 샘천자. 그 다음에 구천이란 말도 정확하게는 이 9가지 샘천자를 쓰는 거예요, 샘천자. 구천이라서 하늘천자 쓰는 것이 아니고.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저 정대가 맨날 한 번만 쓰고 너무 잘난 치게 그러는데, 제가 잘난 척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잖아요. 말이 아다르고 어다르잖아. 저 밤하늘에 눈이 내린다 그러면 이 눈깔이 내려오는 건 아니잖아. 에? 우리가 야, 밤을 먹자 그러면 이 깜깜한 밤을 내가 먹는 건 아니잖아요. 밤을 까먹는 거잖아. 그러니까 언어가 같다고 뜻이 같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구천이라는 것이 여러분이나 나나, 저도 지난 시간에 여러분들이 이 구천을 이렇게 아홉 하늘 천자를 알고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보통 아유 너네 조상이 구천을 떠돌아 구천을 떠돌아 그러면 저 아홉 하늘 아홉 개인지 여덟 개인지도 잘 모르지만 그냥 하늘에 떠돈다고 생각하잖아요. 하늘에 떠도는 생각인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황천이다 구천이다 할 때는 이 샘천자 쓰는 거예요. 샘천. 이 샘천자 쓰는 거는 다른 말로 무슨 말이냐면은 이게 이 천이라는 것은 우물이잖아. 우물. 우물이 뭐냐면은 여자의 자궁을 말하는 자궁. 여자의 자궁. 엄마의 뱃속 양수를 말하는 양수. 다시 돌아갔다는 거야. 다시 돌아갔다. 뭐로? 누가? 몸뚱아리가 돌아갔다는 거야. 그래서 지난 시간에 똑같은. 사람이 죽으면은 정신 있잖아. 정신. 여러분들 생각하고 하는 정신. 정신 나가면은 뇌사라고 그러죠. 뇌사. 뇌가 죽어버려도 몸은 살아있잖아요. 그래서 정신과 육체가 분리되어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사실은 하나로 돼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그래서 정신은 혼이라 그래. 혼. 그래서 혼은 죽으면은 누구나 다 하늘로 간다고 생각을 해. 동서를 막론하고. 그래서 티베트는 시체를 독수리가 쪼아먹게 조장이라 해. 조장. 그 다음에 인도는 갠지스강에서 화장해서 뿌린단 말이야. 화장해서 뿌릴 때 몸뚱아리는 어디로 가요? 갠지스 강에다 뿌린단 말이야. 갠지스 강을 인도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어머니의 강이라고 그래요. 어머니. 갠지스강을 어머니의 품이라고 그래요. 어머니의 자궁으로 돌아간다고 그래. 갠지스강 그래도 여신이란 말이에요. 여신. 근데 이 혼은 하늘로 가니까 펼쳐진단 말이에요. 쫙 펼쳐진단 말이에요. 예, 펼쳐진다. 그래서 펼쳐지는 거하고 신이란 말이야. 그래서 하늘로 가는 거고, 하늘로 가니까 사람이 죽으면 뭐예요? 기본적으로 지붕 위에 올라가서 옷을 들고 아무개 복, 아무개 복, 아무개 복, 이거를 우리가 초혼이라고 해요. 초혼, 복이라고 하라고. 복이라고 초혼이라는 거야. 만약에 황천으로 가면은 샘인데 샘이 하늘에 있어요. 땅에 있지. 그래서 황천이 구지로 변한단 말이야. 구지로. 땅지자로. 그렇다고 구천으로 변해요. 구천. 그 샘천자를 말하는 거야. 근데 지금 이 땅에 대한민국에 어떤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구천이라고 하면은 이거라고 생각해. 이거라고. 구천이라고 생각하지 아홉 가지 샘이라고 생각하는 사람 없어요. 그런데 이 아홉 가지 샘은 몸이 가는 거야. 몸이. 육체가. 그래서 육체는 백이라고 그래. 백. 그래서 백은 땅으로 돌아가서 귀 돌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 황천으로 가는 거야. 황천으로. 황천이 냇물로 들어간단 말이야. 엄마 자궁으로 돌아가는 거야. 태어난 곳으로 돌아가서 귀라고 해서 귀라고 하는 거야. 귀. 그래 다음에 이건 땅으로 가는 거란 말이야. 그래서 결국은 이 복을 하고 초혼을 했는데도 아무개 복, 아무개 복 했는데 안 돌아와. 그럼 이제 죽은 거잖아요. 그럼 그때 장례를 한다. 장례라는 거, 이 장자는 감춘다는 거야. 숨긴다는 거야. 묻는다는 거야. 이 매장이나 매장. 근데 이 구천이라는 걸 진짜로 이 구천이라고 이해를 한다고 쳐도 이때도 어느 구천이나 이거 어느 구천. 이제 불교적인 세계에서는 제일 쉽게 할 수 있는 게 정월 초하루가 되면은 우리가 보신각종을 33번을 쳐요. 보신각종을 33번을 치는 것은 저 하늘에 이렇게 수미산이 있고 이 사천왕문을 넘어가면은, 사천왕을 넘어가면은 이 하늘이 열린다면 하늘. 여기에 사천왕이에요. 사천왕. 그래서 절에 가면 일주문 지나죠, 여러분들. 일주문. 일주문을 지나면 그 다음에 이 사천왕 있잖아. 동방증장천왕, 남방 다목천왕, 서방 비바다원천왕, 광목천왕 있는 사천왕. 여기를 넘어가면 여기서 비로소 하늘이란 말이야. 그래서 여기 가면 대웅전 있잖아요. 여기를 우리가 도리천이라고, 도리천.
도리천이라는데, 이 도리천 주변에 가운데 도리천이 있고, 도리천 주변에 동방의 8천, 서방의 8천, 남방의 8천, 북방의 8천에서 84, 32 하늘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도리천이 있어서 도리천 플러스 33천 있어서 새해 첫날 12시 땡 0시가 되면은 하늘의 문을 열자고 33번 종을 치는 거야. 그런데 이 불교적인 세계의 구천은, 불교적인 세계의 구천은 수평적인 구천이란 말이야. 요 8천하고 요걸 합친 구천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도교적인 세계에서 구천은 어떡하냐? 불교가 이렇게 하늘을 쪼개서 만들어 놓으니까 이게 당나라 시절에 제일 심해. 당나라라는 것은 우리나라로 치면은 고구려 백제 신라 시대 때야. 당나라 말기에 가면은 결국은 신라랑 나당연합군이 돼서 백제를 무너뜨리고 고구려를 무너뜨리고 통일신라를 만들어서 하는 것처럼, 그래서 결국은 당나라가 신라와 짬짜면을 먹고 백제와 고구려를 무너뜨리고 나서 당나라도 쇠락을 길을 걸어요. 무너지게 되는. 그래서 수당 송나라가 된단 말이야. 그런데 그때 당나라에 불교하고 도교가 이론전쟁을 해. 이론전인데. 우리 신이 더 높다. 우리 하늘이 더 크다. 우리 하늘이 더 많다. 불교에서 이렇게 33천을 우리가 9천을 만들으니까 도교에서도 9천을 만들어내요. 그 중앙에는 균천이라고 해요. 균천. 그 다음에 동서남북으로 동서남북으로 하늘을 하나씩 만들어 일단. 그러면 4천이 되죠. 그 다음에 동남, 동북, 서남, 서북 이래서 하나씩을 더 만들어. 요걸 보통 우리가 사유방이라고 해요. 사유. 사유, 사이간자 써서 간방이라고도 하고, 그 다음에 이건 정방이라고 하죠. 그래서 동서남북에 4개 하늘, 간방에 4개 하늘, 8개죠. 그 다음 중앙에 하나. 그래서 9개 하늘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럼 사람이 죽으면은 이 도교의 구천으로 갈 거냐, 불교의 구천으로 갈 거야. 도교의 구천이든 불교의 구천이든 여기는 엄연히 하늘이잖아. 하늘. 하늘이잖아. 그럼 여기는 도교식으로 하면은 구천에 상제가 계시는 거고, 여기는 도리천에 도리천왕님이 누구예요? 우리가 바로 말하는 제석님이잖아. 제석님. 예. 도리천왕의 제석님이 누구예요? 환인 할아버지야. 석재 환인나라. 도리천왕의 제석님이 환인 할아버지란 말이야. 그럼 우리 할아버지가 계시는 곳인데, 우리 민족의 시조할아버지가 계시는데 왜 구천을 떠돈다 그러면은 귀신이 갈 곳 몰라 헤매는 줄 아냐고.
구천을 떠돌면은 불교적인 도리천에 가든 도교적인 이 균천에 가든 현천에 가든 호천에 가든 창천에 가든 북쪽에 있는 하늘은 현천이라 현천. 이 현자가 뭐예요? 거물현자란 말이야. 북쪽에 뭐가 있어요? 현무가 있지. 현무. 검다라는 거야. 북방 수, 검색이 검죠. 이 동방에는 이 창천이라 해. 창천. 근데 원래는 이 창자가 이 푸를 청자랑 똑같이 쓰는 거야. 푸를 청자랑. 원래는 청룡이라고 안 하고 창룡이라는 거야. 창룡. 청룡이나 창룡이나 똑같이 써요. 이 창자는 창조하다, 뭐 뻗쳐나가다 이런 창자야. 동쪽이니까 해가 뜨니까. 남쪽으로는 염천이라 염천. 이게 불꽃 염자야. 남쪽은 덥다고 생각하는 거야. 남쪽은. 서쪽은 호천이라 호천. 호천. 그 다음에는 이 동북은 유천이라 유천. 그 다음에 동남은 양천. 그 다음에 서남은 주천. 그 다음에 서북은 유천. 변진섭이 할 때 변천이에요. 동북방은 변화가 심하다 변천. 동남방은 아주 양기가 좋다 양천. 서남방은 붉은 기운이다 주천. 그 다음에 서북방은 유라는 것은 이게 이 저승의 유자로 유명할 때 이게 명부, 음부, 명부 할 때는 이게 이렇게 말할 때 이것은 이제 관청을 말해. 관청. 저승의 관청. 죄를 다스리고 이거는 이게 절대로 여기서 이제 10대왕이 나오고 10대왕이 나오고 10대왕이 나오고 여기서 이제 지옥이 나오고 재판기 나오고 여기서 인간이 죽으면은 저승에서 재판을 받아서 지옥을 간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야. 그때 요 유천이라는 것은 서쪽에 있는 북쪽에 있는 서북. 우리 민족은 이 동양 사람들은 중국, 일본, 한국 다 포함해서 동양 사람들은 저 북쪽이 고향이라는 생각을 해. 그래서 보통 제사상을 차려도 북쪽에다 차리고, 그 다음에는 저 임금님한테 우리가 인사를 해도 임금님한테 인사를 해도 만약 임금님은 지금 경복궁에 있잖아요. 서울에 있는데 제주도 사람은 북향재배를 하는 게 맞지. 근데 함흥 사람도, 함흥에 사는 사람도 임금님한테 절할 때는 북향재배를 해요. 북향재배를 하는. 그 다음에 결혼식을 하든 제사상을 하든 상을 다 북향에다 상을 차리는 거야. 그래서 근데 이 서쪽하고 그러니까 북쪽은 우리 고향이니까, 근데 서쪽은 불교의 이론이란 말이야. 불교의. 도교가 이 하늘을 만들면서도 그래서 서쪽에다가 유천을 만들까 북쪽에 고민했겠지. 에이씨, 중간에다 만들자. 서북쪽에 유천을 만든 거야. 서북쪽에. 그래서 불교에서도 서방정토 극락세계라는 거야. 서방정토. 서방정토 극락세계를 하는 거는 서쪽은 해가 지는 곳이잖아. 해가 지는 곳. 해가 지니까 해도 떨어졌으면 사람도 뒤지면 서쪽으로 갈 거 아니냐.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다 대갈속 생각에 나온 거란 말이에요. 이 소설이야, 소설. 불경의 99.9999%는 다 소설책이야, 소설책. 인간의 대갈속이면. 그것도 저 석가모니라는 위대한 소설가가 쓴 소설책을 다시 쪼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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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뻑을 까고 까고 또 까고 또 까고 만들어. 그걸 또 중국 놈들이 당나라의 현장이라는 중이 거기서 불경을 수입해 오잖아요. 불경을 수입했는데 중국의 원 도교가 있잖아. 이 도교하고 불교하고 섞이면서 소설책이 그냥 뻥 튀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이 기본인데, 어쨌든 우리는 그냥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사람이 죽으면은 혼은 하늘로 가고 백은 땅으로 간다. 기본 생각이에요. 그거 이상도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이론을 갖다 붙여도 귀신은 갈 데가 없다. 귀신은 여러분이 제상을 차리면 무조건 온다. 지옥도 없다. 극락도 없다. 이승도 저승도 사람이 삶과 죽음만 있다. 삶과 죽음. 우리가 죽으면 황천을 가는 것도 아니고 그냥 죽으면은 죽는 것이다. 죽으면 죽음 자체로 서럽고 억울하고 워낙 분하고 원통하고 외롭고 힘들고. 그래서 조상님들은 여러분들이 제사를 한번 차려주고 음식을 한번 차려주고 굿을 한번 해주는 게 최고 좋다. 그 빨리빨리 들어와서 굿날 잡으세요. 그리고 한 가지, 요건 별도로 하려고 그랬는데 일단 예고편, 제가 삼재풀이를 이렇게 유튜브 상에서 안 해드리려고, 내가 뭐 장사꾼도 아니고 그래서 안 한다고 안 한다고 그랬는데 너무 선생님 삼재풀이 좀 해주시면 안 되냐는 분이 많아서 한번 제가 날짜를 봐서 접수를 좀 받을까요? 다음 편에 상세하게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늘맞이무속대학.